아, 시장님 제가 하나 한 대 맞는 줄 알았습니다. 아, 예. 시우이님 오셨군요. 자고 왔습니다. 푹. 좀 멍해요, 지금. 아, 자고 일어났는데 배가 고파서. <laughs> 오늘 작업은 아까도 얘기했는데 월요일에, 내일이죠, 내일. 그 안양 시장님이 뭐 상을 받으신다고 해서 또 그림 선물하러 가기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봐보세요. 뭐랄까 좀 힙하게 그리려고 승리자의 미소? 그래서 뭐 이야기하자면 뭐 이런 거예요. 봤냐? 뭔가 이제 우승자의 이제 여유? 그런 걸 좀 표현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한번 과정 한번 보세요. 제가 시장님한테 뺨 맞을지 안 맞을지. <laughs> 시장님한테 뺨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안 맞으면 다행이고. 그림에 집중해서 빨리 끝내고 내일 그림 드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방송 종료를 할게요. 들어가십시오. 네, 안양 아트센터 왔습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편의점 한별이 <laughs> 유튜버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렸거든요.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그림 가져오셨다고. 와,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좋죠. 네. 이때부터 마음이 좀 많이 놓였습니다.
좀 내년 구상은 좀 많이 됐나요? 50%? 이런 자리 오니까 어때요?
질문을 저한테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좀비의 마음가짐으로 바로 보겠습니다.
아직도 1등의 맛이 남아있죠?
아, 그럼요. 그리고 올해까지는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승격해서 기분 좋으시죠? 네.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오셨을 텐데 들어오시면은 승격했을 때만큼 박수를 보내달라고 하셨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2024 be icon Award 그리고 토크 콘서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피타이저 같은 영상을 저희가 하나 마련해 봤습니다.
이 순간에 드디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2 2024 챔피언 FC 안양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베스트 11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be icon Award를 진행합니다. be icon은 한 해를 기준으로 한국 축구계에서 가장 뜨거웠던 인물을 선정하고자 합니다.
be icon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최 시장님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FC 안양의 구단주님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상자에게는 be icon 트로피와 상금 300만 원, 부상으로 be icon 매거진 액자에 담은 특별판을 수여하겠습니다. 수상 소감을 저희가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우리 구단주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상은 우리 안양 시민 모두의 상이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제가 대신 수상을 했다라고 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be icon 상이라고 해서 그저 그런 상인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나중에 보니까 대단히 큰 의미가 있어요.
호명된 분들은 앞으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볍게 질문 하나 드려보면은 혹시 소개팅할 때 필수라고 하는 MBTI 검사 해보신 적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예, 그 FJ인데요. 보니까 사람을 좋아해요. 그리고 리더십은 좀 있나 봅니다.
아무래도요.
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성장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더 supporting하고 있습니다.
네.
제 성격, 제가 하는 행동이라든지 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가까이서 보신 구단주님의 좀 성격은 평소에 느끼신 점이 있었는지.
축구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르시고요. 축구 경기 다음부터 결과에 따라서 일주일이 좀 기분이 좌지우지 되시는 분이시라 그렇다고 뭐 경기를 졌다고 아니면 저희가 성적이 안 좋다고 해서 뭐 진짜 지적을 하시기보다는 진짜 따뜻한 말과 격려가 일단 우선이 되고요.
제 이름을 잘 못 외우시더라고요. 저는 이청용으로 기억하시더라고요.
구단주님, 오른쪽에 있는 선수 이름이 뭐라고요?
이제 이창용인데 어떤 의도적으로 이청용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제 헷갈려가지고 이청용 할 때도 있습니다만 아마 이청용보다 훨씬 더 유능하고 훌륭한 선수 이창용 우리 주장입니다.
여러분, 안양의 주장은 누구라고요?
저는 그 염색을 안 해봐가지고 이 염색을 하면은 그게 어느 정도 효과가 지속되고 이런 걸 잘 모르거든요.
문자가 들어왔어요. 시장님 약속 공약 지키세요. 그래서 그 숙정하면은 염색 보라색 염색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사실은 다음에 미용실 가가지고 그 원장님 물어봤어요. 세 번을 해야 된대요. 탈색을 해야 되고 염색하고 또 탈색을 해야 되니까 까마되겠는데. 그리고 비서실한테 비서실 우리 직원이 아 이게 뿌리는 스프레이가 있다고. 아 잘 됐다. 그래서 제가 한다고 때 우리 주장도 하고 또 김동진 부주장도 하고 그래서 셋이 같이 했습니다. 하고 나가지고 저녁에 가서 네 번 샴푸를 열심히 감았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다 지워지더군요.
이게 그 가벼운 질문 유병훈 감독께는. 근데 우리 유병훈 감독님이 저 대우 선수십니다. 근데 대우가 이제 전통적으로 이 꽃미남 그 계보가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 아시아의 야생마 김주성으로부터 시작해서 저의 기억에는 상당한 꽃미남과였거든요. 지금 모습은 여러분이 어떻게 평가하실지 모르지만 실제로 내가 안정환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OX.
전성기 기준.
언제요?
전성기 기준.
최절정기 기준.
전성기 기준.
지금 뭐 전성기 기준으로 봐서는 제가 낫다고 판단하고요. 하도 관리를 받으시니까.
아, 그 안정환이 오래 가는 거는 관리의 덕이다. 원래 자연적인 상황에서는 내가 더 낫다. 아. 근데 저 약간 저는 마음속 한구석에 요 말을 인정을 좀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안정환 선수가 저를 나중에 다시 안 불러주는 건 아니겠죠? 네, 근데 어쨌든 네.
여러분 영상 유포 금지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창용 주장께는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승을 했잖아요. 우승을 하고 이렇게 홍염이 터트려졌는데 우승한 느낌이 배가 된다는 느낌. 울산도 우승하고 저희도 우승했잖아요. 근데 뭔가 서포트 라이트도 우리가 받는 것 같고 더 그런 그림들을 팬들이 만들어 주시니까 더 재밌었고 그 안양에 좀 차는 느낌?
예, 안양가는 운명인 것 같아요. 사실은 서울에서 이제 좀 사업을 했었는데 선배가 평촌에 가서 좀 사업을 했으면 어떻겠느냐 이런 제안을 해가지고 이게 학원 사업을 했었습니다. 어느 정도는 좀 성공을 했었습니다. 예.
구단주님께서 이 구단을 탄생을 시켰고, 탄생을 시키신 분이 이 구단의 염원까지 이루는 모습을 끝까지 또 보셨거든요. 이런 케이스가 사실은 뭐 유럽 축구의 역사에서도 흔치가 않습니다.
굉장히 드물죠.
네.
저는 사실은 이제 행동대장 역할을 했고요. 아마 행동대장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것은 우리 서포터즈였다 생각합니다. 2010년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몇몇 축구 팬들이 저를 찾아와서 안양 축구를 부활시켜달라, 창단해달라 하고 그래서 공약으로 넣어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고민하다 공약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공약 지켜라 저를 압박을 했지요.
예. 그래서 제가 몇 차례 시의회에서 상정했습니다만 반대가 심했습니다. 다수결로 해야 되는데 쪽수가 좀 부족했어요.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저하고 가까운 분이 서울 삼성병원에 백혈병 암을 투병하고 계시는데 이분을 제가 찾아가서 좀 도와달라 이런 상황인데 제가 아주 안전하게 건강하게 다시 이 자리에 병원 입원하여서 만들어줄 테니까 하루만 잠깐만 오셔서 좌석을 좀 채워달라 자리를, 그렇게 그분을 모시고 왔었습니다. 정족수를 채웠고 그러면 다수결로 해가지고 통과를 시켰었는데 그 날짜가 2012년 10월 10일입니다. 의회에서는 소리 같은 거 못 지르게 돼 있어요. 근데 의회가 통과됐다고 방망이 들어오니까 만세삼창으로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도 제가 기억이 아주 아주 정말 생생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FC 안양의 이런 재탄생을 위해서는 우리 레드 서포터즈 여러분들의 역할이 너무나 컸다라고 생각해서 늘 제가 그분들에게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냥 이렇게 회식 같은 거 하시면 뭐 3, 3, 5 선수들끼리 앉아 있는데 이제 꼭 이렇게 한 번씩 끼세요.
아, 순회 공연 한번 도시는군요.
네.
네.
끼셔가지고 그냥 뭐 어떻냐, 요즘 어떻냐, 경기할 때 컨디션 어떻냐, 부상 괜찮냐, 부상 체크도 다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시는 걸 이제 선수들을 보잖아요. 아, 저거 쉽지 않은 건데. 저도 팀 뭐 몇 군데 돌아다니고 보니까 저거 쉽지 않은 건데 저걸 하시네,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관심 많으시구나, 이렇게 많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른 팀 때 뭐 높으신 분들과는 좀 다른 걸 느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같이 밥을 이런 식으로 먹은 적이 없어요.
보통 겸상을 잘 안 했다.
네, 겸상 자체를 안 했는데 여기서는 시장님께서 겸상을 먼저 <laughs> 해주시니까. 네.
뭐 유튜브나 커뮤니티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시장님이 진짜 구단주 하려고 시장을 한다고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던데 도대체 그 시장님 인생에서 축구가 뭔지 여쭤봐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이거는.
축구는 제 인생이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인생이구나. 저는 사실은 축구 선수 출신도 아니고 그냥 조기축구에서 축구 동호인 활동을 쭉 했던 사람인데 2006년 독일 월드컵 준비하느라고 아드포크하트 감독을 영입해서 잘 진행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가 아드포크하트 감독의 팬클럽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두바이를 제가 한 3, 40명 응원단을 구성해가지고 그때 추석 명절 경기였어요. 가가지고 추석 때 입으실 수 있는 한복을 준비해가지고 두바이 운동장에서 전달해 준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허정무 감독 시절에 이번에 홍콩도 다녀왔었고, 그래서 아마 이런 것 등등이 저를 축구에 좀 매력에 빠지게 만들었던 계기가 됐다는 생각하고, 또 아까 우리 서포터 얘기했습니다만은 서포터들과 약속, 공약을 했기 때문에 이 공약을 실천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너무나 감사하고, 많은 정치인이나 선출들이 표 따먹기 공약합니다만은 저는 성실하게 공약을 잘 지켜서 이런 준수한 성적을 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제 자신에게도 뿌듯하고 잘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함께 리딩해 주셨던 우리 팬들, 서포터 여러분들, 이분들이 안 계셨으면 중도에 포기했겠지요. 근데 그런 일념을 가지고 해왔다 생각해서 이 축구가 제 인생의 또 다른 운명이 아니었나.
우리 유병훈 감독님과 이창용 선수가 구단주님은 이게 최고다, 우리 구단주는 이래서 좋다라는 자랑 한 가지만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격하고 보너스 달라고 했는데 보너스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야.
그리고 또 개막전 승리하면은 에어팟 이 선물 공약을 하셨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승리했던 것 같습니다.
구단주님의 자랑을 하나 하자면 일단 사람인 것 같습니다. 저희에게 이제 따뜻하게 대해주시는데 하여튼 사람의 냄새가 많이 나고요. 항상 선수들을 대할 때 제가 어떤 선수를 영입하면 그 선수들의 이제 플레이에 대해서 연구하셔가지고 세세하게 선수들과 관심을 보면서 얘기할 때 보면 진짜 감동스럽고요. 내년에도 또 제가 선수를 영입하면 또 연구하셔 오셔가지고 그 선수한테 관심을 보여주면 그 선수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갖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저 조남기 기자님이 쓰신 대본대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자, 시장님, FC 서울을 홈에서 작살내는 날 안양 시민과 더불어 만세 삼창을 하겠다라는 기사를 저도 봤습니다. 이제 FC 서울과 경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루어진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제가 혼자 요즘에 고민한 게 있어요. 수원 삼성과는 우리가 지지대 고개가 있거든요. 혹시 서울과 우리 안양을 무슨 더비로 할 것이냐 고민하다가 제가 36더비가 어떨까라고 생각했어요.
왜죠? 어떤 의미죠?
안양을 버리고 36개 도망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36더비란 표현이 안양으로 봤을 때는 적절한 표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응원했던 안양 시민들 팬들을 저버리고 도망갔는데 이제는 우리가 잡아와서 한 번쯤 박살 내는 날 정말로 안양 시민들의 한이 맺힌 한이 풀어져서 가지고 아마 건강 수명으로 봤을 때 10년 20년은 더 훨씬 더 건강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한을 반드시 내년에 꼭 풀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응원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토크 콘서트 자리는 처음 가봤는데요. 솔직히 큰 기대 안 하고 갔습니다. 안양 팬이 아니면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완전 오판. 사회자가 진행을 매끄럽게 해주셨고 패널들이 입담이 아주 좋았습니다. 특히 시장님이 말씀을 잘하시더라고요. 안양의 창단 과정 썰을 들으면서 시장님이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는지 알 수 있었고요. 축구의 찐팬이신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성덕? 성공해도 너무 성공한 성덕이죠. 한준희 해설위원은 말해 뭐합니까? 진행과 분위기를 동시에 컨트롤 하셨고요. 유병훈 감독님과 이창용 선수의 케미도 좋았습니다. 관객분들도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유소년 아카데미를 다니는데 비 오나 그럴 때 수업을 못 하거든요. 그런 거 조금 해결해 주실 수 있으신지.
강력한 민원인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문제네요. 그래서
홈구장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끝날 때까지 화기애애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너무 재밌었고요. 팬들과 시장님의 단합된 모습을 보니 2025년 K리그가 얼마나 더 뜨거울지 한층 더 기대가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너무 늦어서 안양에서 맛집을 못 가서 뭐 내년에 안양 올 일이 많을 테니까 기대하겠습니다. 아참, 그림 드려야죠. 아, 시장님 제가 하나
저희 트위터 분이
<laughs> 아, 예.
직접 그림을 그리는 유튜버신데 네.
이거 그린 거네요?
아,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니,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좀 보세요.
<laughs>
야, 이거 아주 훌륭한 작품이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이렇게 멋진가요?
아,
어디 사인 돼 있습니까?
아니요, 전 사인 같은 거 없는데. <laughs>
여기다가 이름 석장으로 좀 적어주면.
아, 그럴까요? 승격 축하합니다.
전화번호.
아, 예.
편의점?
아, 편의점 한별이라고 저 유튜버예요. <laughs> 예, 축구 유튜버인데.
아, 그러니까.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편의점 한별이.
축하드립니다. 네.
편의점 한별이.
제목은 시장님. 솔직히 저 사커킥 맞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힙하고 쿨하신 분이셨군요. 멋집니다.